네, 여러분 중간에 제가 앞에 서론이 좀 길었죠. 예, 앞에 꼭 보시고 어떻게 몰빵 절대 안 되고 몰빵에서 어떻게 남 탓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몰빵에서 수익 날 수 있는 확률은 영 점 일 퍼센트, 천 명 중에 한 명. 몰빵은 절대 안 된다. 기억하세요. 외워두세요. 여러분 절대 여러분은 하시면 안 돼요. 몰빵 하라고 하는 사람 어떻게? 절대 그런 사람 없어요. 있으면 어떻게? 초짜요. 근데 어떻게? 종목이 나가면 몰빵하는 거는 자기가 판단을 하죠. 그래놓고 어떻게? 대박 나면 자기가 잘해서 몰빵 성공. 실수하면 남 탓. 몸에 배어 있죠. 여러분은 아니란. 여러분은 말고 소수, 소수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소수. 어떻게? 몰빵해서 수익 나면 자기 실력. 몰빵해서 손실 나면 남 탓. 그게 주식시장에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항상 비중 조절 잘하라는 얘기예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앞으로 이어가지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아니면 현금을 현금 반, 주식 반 하면 어떻게? 오 퍼센트씩 열 개를 하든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그다음에 아니면 십 퍼센트씩 다섯 개를 하든지. 그게 싫다. 나는 다 현금 있는 게 싫다. 나는 종목 가지고 싶다. 하면 어떻게? 오 퍼센트씩 스무 개를 가지고 있든지 십 퍼센트씩 열 개를 가지고 있든지 비중 조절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수익 날 때는 언제든지 수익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항상 뭐다? 제가 말하고 싶은 뭐다? 팩트는 몰빵하고 남 탓하면 그게 뭐다? 일명 우리가 말하는 양아치다. 몰빵해놓고 수익 나면 자기가 잘해서 했다고 인정하고 손실 나면 남 탓하는 사람 뭐다? 해피, 남 해피하는 사람 있죠. 해피하는 사람 뭐다? 일명 우리가 말하는 양아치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어떻게 남 탓하면 안 돼요. 그건 자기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몰빵해서 어떻게 자기가 주식시장 뭐라 돼 있죠. 항상 멘트가 조언을 줄 뻔 판단은 어떻다? 자기가 내리는 거예요. 비중 조정도 자기가 내리는 거예요. 일 퍼센트 더 가도 되고 십 퍼센트 더 가든 뭐 몰빵은 백 퍼센트 더 가든 어떻다? 자기 판단이에요. 맞죠? 여러분. 근데 항상 그래서 비중 조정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다? 일 퍼센트 들어가든 이 퍼센트 들어가든 그 수익금에 대해서 만족금은 자기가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손실에 대한 것도 자기가 이렇게죠. 당연히 일 퍼센트 들어가서 수익 나서 일 퍼센트 들어가서 수익이 상한가 나오면 상한가 일 퍼센트에 대한 상한가를 먹는 거고, 일 퍼센트 들어가서 하한가 가면 하한가 손실이 나는 거고, 맞죠? 아니, 반대로 백 퍼센트 몰빵해갖고 상한가 가면 백 퍼센트 상한가 몰빵해서 백 퍼센트 자본금 한 종목에 몰빵해서 백 퍼센트 넣어서 어떻게 상한가 가면 삼십 퍼센트 먹는 거고, 자기 종목 비중 조절 안 하고 어떻게 몰빵해갖고 하한가 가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자기 책임인 거예요. 똑같은 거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어떻게 비중 조절만 잘하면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남 탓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어떻다? 절대 어떻게 실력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수익이 극대화로 날 수 있다. 이해가시죠? 지금 제가 말하다가 산으로 갔는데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 너무 주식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 많아서 어떻게 조금만 알면 수익이 나는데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여러분 이해가시죠? 내용은 팩트는 그거예요. 이해가시죠? 내용은 그거였습니다. 지금 종목은 월크론, 월크론입니다. 월크론. 여러분이 추천해준 종목 제가 월크론. 이해가시죠? 월크론.
월크론입니다. 지금 장이 어떻다? 어, 또 한번 또 왔다 갔다 해드릴게요. 앞에 못 보시면 어떻게 지수가 어떻게 해요? 저 파란 게 지수거든요. 여기 이렇게 돼 있다. 보이시죠? 눈에 팍 보이시죠? 맞점이 빼다고 삼 포인트 줘놓고, 예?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까지 일 퍼센트, 일 퍼센트까지 확 빼, 이십이 포인트를 빼버렸어요. 이게 지금 완전 개판이죠. 이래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캔들 눈에 보이셔야죠. 이 아직 캔들 안, 앞에 그 유튜브 보신 분 아시는데 이 캔들이 안 보이시죠? 이게 딱 보이셔야 되는데 시가는 여기 있어요. 시가 여기, 지금 저가 여기. 그럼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시가, 저가, 캔들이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윗꼬리 달았죠? 윗꼬리 어떻게 조금 달았겠죠? 왜냐, 시가에서 고가가 찌꼬리만큼 올라갔으니까 어떻게? 찌끔 달고. 그럼 어떻게 됐다? 생각하셔야죠. 윗꼬리는 있어. 윗꼬리는 생각날 수 있겠죠. 왜냐, 시가 고가를 아시니까. 나오죠? 그럼 지금 저가는 여기 있어. 그럼 캔들 어떻게 돼 있을까요? 그려져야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있다는 걸 그려져야죠. 장대 양봉. 이게 뭐다? 여기서 여기까지 뭐다? 장대 양봉. 이만한 양봉 있고 윗꼬리 조금 밑에서 살짝 들어올렸으니까 뭐다? 아래꼬리 찌끔. 보여드릴까요? 저는 안 보고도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자, 코스피 딱 갖다 드릴게요. 자, 보세요. 제 말하고 어떻게 해요? 오차범위 어때요? 일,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아니죠. 정확하죠. 제 말행가고. 오차범위 하나도 없잖아요. 이해가시죠? 여러분 어떻게 이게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캔들 매매 기법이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이게 보이셔야지 실력이 느는 거예요. 이게, 이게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이게 보이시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도 어떻게 된다? 고수가 되는 거예요. 이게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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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보이셔야 된다고. 이게 잘 안 보실 거예요. 왜냐하면 오래 안 하신 분들은 아직까지 초보이기 때문에. 여기가 시가란 얘기예요. 지금 여기가 어디가 종가? 이해가시죠? 윗꼬리 어떻게? 여기 요만큼 있고요. 아랫꼬리 요만큼 있고요. 이해 안 가시죠? 좀 어렵죠? 좀 설명하자 천천히 풀어져 드릴게요. 어떻게? 여기 뭐냐? 요렇게 음봉이 아니고요. 요렇게 양봉이었었다고요. 근데 또 이만큼 밑에서 어떻게? 밑에서 요만큼 들어올린 요런 캔들이라고요. 처음 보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캔들을 만들 줄 아셔야 된다고요. 만든다는 게 뭐예요? 흐름을, 지수 흐름을 보고도 내 눈에 캔들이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좀 이해가시겠죠? 일봉 기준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코스닥도 돼요. 지수가 폭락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게 보합이잖아요. 보합이 있죠. 보합이 있으면서 어떻게 돼요? 똑같죠. 이게 눈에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잘 보여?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확대돼봐. 보이시죠? 좀 더 타이트하게 보이시죠? 어떻게 보이세요? 여기가 시가, 여기가 지금 종가예요. 거의 뭐 붙어있죠? 아예 거의 붙었죠? 그럼 위에가 여기가 고점, 여기가 저점.
전 세계를 사로잡은 K-팝, K-무비를 넘어 K-아트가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는 날을
이해가시죠? 이게 눈에 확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제가 강의를 해주면서 어떻게 수익 실현하는 방법도 여러분에게 어떻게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열악한 미술품 유통 환경으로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여정은 어려워합니다.
캔들이 보인다고요. 여기서는 뭐다? 양봉이었는데 어떻게? 양봉에서 어떻게 밀려 내려왔으니까 뭐다? 어디 가니?
아트로믹스, 미술품 공유 경제로 일부의 전물이던 미술품을 누구나 렌탈과 소유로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양봉인데 어떻게? 여기서 에이, 너무 캔들 너무 작아요. 하, 제가 그냥 여기 그릴게요. 하, 작으니까 이만큼 횡보 장세라는 얘기예요.
작가를 키우는 미술품 공유 경제로 한국 미술품의 새로운 꿈이 시작됩니다.
수익을 안 준다는 얘기예요. 수익을 안 준다는 얘기예요. 여기 그려드릴게요.
비엔에이는 갤러리 K와 함께합니다.
지금 캔들이 어떻게 돼 있냐면 어디 가니? 이리 와봐. 이걸로 해야 되죠. 캔들 어떻게 됐냐면 또 좀 축소해서 해야 돼요. 지금 캔들이 어떻게 돼 있냐면 여러분 간단하게 딱 그려드리면 여기 또 그려야 되나? 여기 아니고요. 아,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는 게 쪼매나죠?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요. 요렇게 돼 있다고. 요렇게 돼 있으면서 어떻게 돼 있다? 여러분 수익을 줄 수 있는 구간이 아니에요. 이렇게 윗꼬리 아랫꼬리 딱 잡으면 어떻게 된다? 딱 잘라야 드릴게요.
함께하는 똑똑한 에너지 사용.
위에 남아있는 요만큼, 밑에 요만큼, 요 구간이 지금 있는 거라고요.
깨끗하고 밝은 내일을 만듭니다.
여기 뭐다? 현재 캔들이라고. 요 모양이. 코스닥은 요 모양이라고. 캔들이. 이해가시죠? 캔들 모양이 요 모양. 다 코스닥도 어떻게? 옆에 제가 그려드리면 똑같이 또 그려드릴까요? 어떻게 된다? 지금의 제가 진짜 열심히 하죠. 여러분한테. 이게 아니고 이러면 좋겠죠, 여러분. 근데 어떻게? 반대로 이렇게 돼 있다고요. 이렇게 돼 있고 어떻게? 여기는 윗꼬리 이런 상태에서 윗꼬리 요만큼, 아랫꼬리 요만큼, 캔들 요즘 요렇게 돼 있다고요. 그럼 어떻게? 빵 가운데를 딱 꺼드릴게요. 잘 봐요. 윗꼬리 아랫꼬리까지 이렇게 돼 있으면서 어떻게? 캔들을 끌면 어떻게? 여기 요렇게 아랫꼬리가 잡혀 있다는 거예요. 윗꼬리 아랫꼬리가 요렇게 잡혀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좀 이해가시죠? 윗꼬리 아랫꼬리가 캔들이 지금 요렇게 이걸로 말고 동그라미를 산으로 가드릴게요. 이렇게 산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역산이 돼 있는 거예요. 역산이. 역산. 지수가 하방으로 가 있다고. 이렇게 이해가시죠? 역산. 역산 매매 기법. 현재 지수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지수가 폭락을 가고 있다는 얘기죠.
지하 끝까지 이렇게 간다는 거죠. 이렇게 계속 밀리고 절대 오늘 시가 못 뚫죠. 시가 이천백칠십일 이거 못 뚫으면 어떻게 된다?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이렇게. 절대 못 뚫어요. 오늘 시가 죽었다 깨도 못 뚫어요. 무조건 다 음봉이에요. 금요일 어떻게? 너가 주말 지옥으로 가라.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수익을 안 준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맛있는데? 깔끔하네.
이해가시겠죠, 여러분? 눈에 여기 팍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오, 김치.
맛있어지길 기다리는 시간.
음, 너무 맛있는데요?
뭘 넣은 거야? 정우성? 건강한 잇몸으로 꼭꼭 씹는 행복. 이사돌.
눈에 확 들어오시죠? 이게 지금 시세 흐름이 이렇다는 얘기예요.
포인트의 기술, 포인트 임플란트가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종목은 빵빵하다.
임플란트의 우수한 기술로 단단하고 오래가고 핵심 포인트.
이해가시죠? 장이 어떻게? 점심시간이 끄다가 루즈하죠. 루즈하게 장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요. 밥 먹, 밥 처음, 여러분 빼고요. 밥 처음 먹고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여러분 어떻게 식사 맛있게 하시고, 어떻게 참고로 몰빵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비중 조절 항상 조절하시고, 몰빵에서 일 번 몰빵 해놓고 남 탓하면 안 된다. 절대. 어떻게 그래서 어떻게 몰빵하면 안 되고 남 탓하면 안 되고 비중 조절 잘 하시고 수익을 분산 투자하면 수익이 극대화도 난다. 이해가시죠? 그 두 가지 기억하시고 일단 한 가지 이렇게 보면 몰빵하면 안 된다.
엄마로 엄마가 된 건 아니었어.
그리고 어떻게 몰빵해서 남 탓하면 안 된다. 자기 책임이다. 그리고 어떻게 분산 투자는 해야 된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이혼만 네 사진만 보이고 네가 천재인가 자꾸 고민하고
이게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된다. 이해가시죠? 무조건. 좀 복잡하죠? 몰빵에 자꾸 여러분들 항상 몰빵에 몸에 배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신규로 오신 분도 그렇고 가지고 계신 분도 그렇고 몰빵은 제 앞 유튜브 보시면 나오는데 몰빵 노 라고 남 탓하면 안 된다.
고매야, 엄마로만 들었어.
몰빵 해놓고 안 하면 남 탓 안 하게 돼요. 근데 몰빵하고 남 탓을 해요. 그게 문제라는 얘기죠. 팩트는 뭐다? 몰빵 안 하면 남 탓을 안 하는데 몰빵하고 남 탓한다. 이게 문제라는 얘기죠. 그러면 안 된다. 이제 이해가시죠? 일 번. 그럼 어떻게 비중 조절만 잘 하시면 돼요. 비중 조절 앞에 거 보시면 나오겠죠? 비중 조절 항상 잘 하시고, 그럼 어떻게? 항상
박원순 서울시장이 오늘 새벽 영 시
비중 조절이 끝났으면 어떻게 됩니까? 수익 실현하는 방법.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제가 앞에 유튜브 보면 나오시죠? 이 수익 실현하는 방법.
경찰은 타살 시장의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이 수익 실현하는 방법을 어떻게 찾아야 된다? 제 유튜브 보면 나오잖아요, 여러분.
서울대병원에 빈소가 마련돼 조문을 위해 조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에게 몇 번을 말씀드리잖아요.
박원순 서울시장의 장례가 사상 첫 서울특별시 기관장으로 치러집니다.
예? 항상 이렇게 세팅이 다 틀려, 저는요.
서울시는 박 시장의 장례는 오일장으로 치러지고 발인은 십삼 일에 진행된다며 장례 일정을 밝혔습니다.
종목마다 다 틀리게 다 이렇게 해놨다고, 여러분. 이해가시죠? 어떻게?
또 청사 앞에 교양실을 설치해 일반 시민들의 조문도 받을 예정입니다.
지금 웰크론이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 차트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 지금 이 차트 안에 막 기본 스무 개 이상이 깔려 있어서 그만큼 제가 어떻게 정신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 팩트는 이렇게 다 종목이 다 마이너스 빠지고 있는 종목에 다 지수만큼 빠져요. 근데 어떻게 제가 드린 종목들은 어떻게 다 수익이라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다 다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다 수익이 락이 걸려서 또 다시 어떻게 세팅을 또 해야 돼요. 하, 정신없이 이렇다니까요. 이게 어떻게 장단점이 뭐다? 모니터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띄우면 이렇게 그 강넷을 안 쓰면, 저는 강넷은 저는 일, 일, 뭐 백 메가, 오백 메가 이런 게 아니고 저는 일 기가짜리 써요. 일 기가. 그게 어디 들어가냐면 어떻게 여러분 피씨방에 들어가는 게 있죠. 피씨방. 피씨방도 오백 메가 밖에 안 들어가요. 피씨방 어떻게 쓰는데 케이블보다 더 높은 케이블을 쓴단 말이에요. 이해가시죠? 그리고 어떻게 에코바이도 어떻다? 제가 추천한 종목인데 어떻게 오늘 같은 날 어떻게 눌림목에 사면 다음 주에 어떻게 수익이 난다. 지금 어떻게 수급이 보이시죠? 외국인 수급 들어오고 있는 거 이해가시죠? 그래서 다 여러분들이 항상 중요한 팩트는 뭐다? 제가 말한 거 남 탓하면 안 된다. 수익은 내놓고 백 원짜리 하나 안 주는데 어떻게? 뭔지 알죠? 그런 데는 가서는 남 탓할 때 어떻게? 저 구독료 한 달에 삼백만 원짜리, 일 년에 어떻게 삼천육백만 원짜리 가서 그런 데 가서 남 탓을 하는 거예요. 맞죠? 이해가시죠? 어떤 건 이해가시죠? 근데 어떻게 저는 다 여러분 돈도 내 돈 내 생각하고 어떻게 항상 어떻게 집중해서 해드린다. 그러면 그 고마움 하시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친구 동료분도 구독 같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어떻게 주포가 되는 거예요. 부티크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겠죠? 여러분 아시겠죠? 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유튜브 이건 천천히 돌려서 보세요. 참고로 웰크론도 어떻게 여러분에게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웰크론입니다. 에코바이는 어떻게 스윙으로 가지고 가시면 되고요. 웰크론, 웰크론 이해가시겠죠?